경기도의 대표 민원 행정 브랜드 찾아가는 도민안방이 오늘은 안양시 평촌 일 번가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그냥 도민안방이 아니라 융합적 도민안방입니다. 편하게 다녀가시죠. 임평순 기자입니다.
이천십 년 팔월 첫 선을 보인 경기도에 찾아가는 도민안방이 지난 사월부터 융합적 도민안방이란 이름으로 새로이 도민들 구석구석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융합적 도민안방은 말 그대로 일자리, 복지, 생활민원, 도시주택 분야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 곳에 모여 민원을 해결한다는 의미로 매월 한두 차례 민원이 시급한 곳으로 찾아갑니다. 오늘 찾은 곳은 경기도 안양시 평촌 일 번가 광장. 안양 시민들의 애로사항과 개인적인 취업 및 건강 상담까지 모두 한자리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섬세하게 개인적으로 대화하고 그 사람의 어려움이 뭐가 있나 들여다보려는 노력이 굉장히 살만하죠.
건강 체크, 내 뭐 나이가 먹어서 이게 건강 체크를 해야 되겠어. 건강 체크 당도 재고 했는데 아주 좋아요.
도민안방과 함께 열린 도지사 현장 민원실, 민원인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중 버스 임시 차고지로 고통받는 주민의 말입니다.
주민들이 저녁이면 산책을 하거든요. 근데 기사분들이 화장실이 없어요. 근데 노상방뇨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근데 그런 것 좀 빨리 차고지를 정해서 옮겨주셨으면 하고 나왔습니다.
이동식 화장실 하나 설치해주면 그 방뇨는 안 할 거예요.
누구나 쉽게 현장에서 여러 가지 상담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행정 관계자와 일대일로 건의하고 상담할 수 있는 경기도 찾아가는 도민안방이 조금이나마 도민들의 숨통을 트여주고 있습니다. 경기지티비 임평순입니다.